차트 분석의 기본은 기준을 정하는 건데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 어떤 특정한 패턴, 그 다음에 기준봉이라고 하는데 캔들인데 캔들 중에서도 세력 캔들 아니면 기준봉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특별한 봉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평, 추세, 추세랑 패턴은 같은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동, 여러 가지 기준을 삼을 수가 있어요. 이게 차트 분석만 가지고 이런 건데 만약에 재무로 가면 뭐 성장성이라든지 이런 기준들이 또 생기겠죠. 이 패턴 같은 경우는 기법을 적용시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밥그릇 기법이다 하면 밥그릇 기법에 나오는 패턴을 가지고 기준을 잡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말고 대부분 초보자분들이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캔들하고 이평을 가지고 기준을 잡는데 캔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힘이 있는 캔들이 좋아요. 그러면 거래량이 동반이 된 장대 양봉, 주식은 올라가는데 베팅하는 거잖아요. 장대 양봉은 뭐예요? 강력한 매수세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캔들로 기준을 잡을 때 이런 양봉을 기준을 잡는 게 좋아요. 그러면 보통 이 종목의 시가 있잖아요. 이 시가가 절대로 이탈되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의 시가를 손절 기준으로 잡습니다. 중심값이죠. 이 중심값 부근에서 매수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되면 중심값 위에서 매수하는 방법이 있고 중심값 밑에서 매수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거 통째로 캔들 자체를 매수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까지 가는 거는 경험치가 있으면 알아서 하는 거고, 일단은 이 캔들 몸통의 중심값에서 만큼 분할 매수해서 손절한다. 이게 가장 합리적인 거거든요. 그러면 이 기준봉을 가지고 잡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장기 이평을 가지고 잡는 방법이 있다. 다른 거 말고 백십이 일선 또는 이백이십사 일선 요 선이죠. 그래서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밑에 있던 종목이 치고 올라갈 때 요때 이제 눌림목 기준이든 돌파 기준이든 재돌파 기준을 잡으면 됩니다.
네이버에서 주식달인연합을 검색하세요.
그럼 이걸 차트로 예시를 들어보면 어떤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거래량이 터졌죠. 이거 봐봐. 그러면 이 거래량 터진 장대 양봉의 시가를 손절 잡고 캔들의 이 중심가 부분부터 매수를 합니다. 그럼 일 차 매수만 되고 올라갔겠죠. 그리고 이게 밑으로 내려오면 뭐예요? 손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강력한 매수세를 가진 양봉. 자, 그 다음에 이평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백십이 일선에 이백이십사 일선이에요. 보시면 이걸 뚫어 올렸잖아요. 그럼 이 뚫어 올리는 게 하나의 파동이에요. 그러면 뚫어 올리고 눌러주는 라인에서 다시 뚫어 올렸던 자리에 그 라인을 저희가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앞에 지지 라인이나 이런 걸 확인해갖고 눌림목을 드릴 수 있는 영역이 나오고요. 이 이평선을 뚫었다는 이 자체가 뭔지 아세요? 백십이 일선에 대한 기준을 돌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내려왔을 때 다시 백십이 일선 근처에 건드리면 분할 매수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이평선에 다시 건드리면. 왜? 이 이평선이 캔들이 밑에 있으면 저항이 되고 위에 있으면 지지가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드렸던 겁니다. 이런 것도 약간 스킬이긴 한데 여기서 만약에 외봉에 빠지잖아요. 올라가서 외봉에 빠지면 바로 매수입니다. 근데 제가 요거는 요 밑에서 매수했죠. 왠지 아세요? 이거는 쌍봉을 찍고 빠졌기 때문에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할 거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런 걸 중간중간 접목을 시킬 줄 알아야 돼. 이해된다 일 번.
더보기란에 설문지 참여하시면 유료 스윙 검색기와 기법 영상을 드립니다.